닦아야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가 고추를 이제 처음에 내가 고추 처음 시작할 때 고추를 했어.
응, 진짜.
바닷가 피니까 바닷물 젖으니까 고추가 안 되더라고.
음, 다 타지.
다 타버려, 이파리가. 그래서 여기는 여름 나는 작물을 무조건 하면 안 돼.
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름 나는 작물을 했는데 비도 많이 오고 태풍 때문에 여름 나는 작물이 너무 안 되는 거야, 고추가.
음, 음.
그래서
이거 언제 심은 거예요, 마늘?
구월 말, 구월 말 심었거든요.
야, 뭐, 얘 겨울 잘 나겠다 보니까.
그래요? 나는 처음, 이거 진짜 마늘은, 마늘에 아무것도 몰라.
예.
마늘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비닐식 로타리 쳐라 해갖고 <laughs> 심을 때는 뭐 관여도 안 했어요.
아,
그러니까 마늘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거 동네 마늘 심으시는 분들 계세요?
동네 마늘 심은? 예, 예, 예.
예, 다른 분들 여기 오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응, 응.
안면도는 겨울 나는 작물에 양파나 양마늘에 부직포를 덮질 않아요. 바닷가 해안가 지방이.
야,
그래서 부직포를 덮질 않아요.
어, 마, 야, 마늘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좋은 거예요?
<laughs> 예,
어, 아버지가 그러는데 우리 안면도에서 아마 최고 좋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럴 것 같아.
예.
그,
더군다나 농가들이 마늘 심고 못 쓴다고 한 거를 얻어온 거예요.
음,
제가 이제 주변에서 마늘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갖고 마늘을 도전하기 위해서 마늘 종자가, 마늘 종자값이 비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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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사진은 본다고 종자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지금 오백 평이거든요.
음, 음, 와, 음, 음, 비싸요.
예, 마늘 처음 심어봤어요. 근데 종자용 마늘을 사려고 갔더니 너무 비싸더라고요. 아니, 이거 오백 평 심으려고 했더니 거의 돈 백만 원 이상 더 들어가겠는 거예요.
아, 어,
야, 이거, 야, 부장 마늘 백만 원을 드리냐. 뭐 내가 마늘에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응, 음,
그래서 주변 농가들이 마늘 다 심고 이제 쪽마늘이라고 하죠.
음, 네, 네,
거의 파마늘. 그런 거를 이제 갖다가 이제 얻어다가 심은 거예요.
음,
얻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마늘 종자값은 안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아,
얻어서 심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하루에 다 끝냈어야 되는데 한 삼, 사일에 끝냈어요.
네. 아, 종자가 띄엄띄엄 맞구나.
<laughs> 예, 농가에 심은 거 남았어요.
<laughs> 아, 어,
남았어요. 그러면 남았, 갖고 가. 그래가지고 저기서부터 시작해갖고 끝난 거예요. 그래서 마늘 못 얻어가지고 저 맨 끝에는 쪽파 심었어. 우리 뭐.
아, <laughs> 네.
<laughs> 틀리죠? 쪽파 맨 끝에는.
아,
그렇게 된 상태의 마늘이에요.
아, 근데 좋다, 마늘.
네.
길이 자체가
몇 개 몰라요. 몇 개 나와야 돼. 몇 개인 거야? 여섯 개 넘었네?
일단 하나, 아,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와.
끝났어, 끝났어.
아, 그래요?
응, 끝났어, 이거는.
그럼 성공한 거야? 왜?
성공한 거야, 거의.
아, 그래요?
성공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마늘은 저 어렸을 때, 저 진짜 초등학생 때도 전에 조금 먹을 정도로 이렇게 마늘 농사를 졌거든요.
응, 네, 응, 네,
여기는 마늘 농사를 별로 안 짓고 이제 고구마나 고추 이게 주산지이기 때문에 마늘을 별로 안 했는데, 저도 이제 마늘이 이제 어느 정도 괜찮다 해갖고 이제 한번 심어봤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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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종자용을 하려고 이렇게 심었는데 우선은 저희는 이렇게 잘 된 이유는 저희 부모님도 몰라요. 하지 마는데 왜 이렇게 잘 됐냐는데 잘 된 이유가 있죠.
음, 그러니까. 뭐, 이거, 여기는 뭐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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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길래 잘 아,
이거 FMC 농법이 들어간 거예요. FMC 농법이 들어간 거예요.
어,
그러니까는 저희 아버지도 모르는 게, 야, 너 왜 이렇게 잘, 우리 지금 마늘, 우리 마늘이 요 근래 요 동네에서 최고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럴 것 같아, 진짜.
예. 더군다나 우리는 이것도 허, 화염이 아니고 검은 비닐을 했거든요.
음,
풀을 뭐 그렇지 않고 그냥. 근데 지금 아마 흰 비닐을 했었으면 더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 근데 지금 다 시작했는데 검은 비닐이라 이게 광합성을 못해서 덜 올라왔는데, 이 검은 비닐 씌워놨는데도 이렇게 잘 된 거는, 네, 네.
기자, 기자, 기자. 응, 응, 음. <laughs> 엄청 잘했다, 진짜. 이거 뭐 들어갔어, 여기는 또?
이거 아쿠도 입제.
아쿠도 입제?
예, 아쿠도 입제 들어갔죠.
아, 그 정식하고 루핸스 같은 거 썼어요, 여기도?
들어갔죠. 이게 비가 안 와서 저희가 물을 주고 키운 거예요.
아, 네. 어? 스프링클러 없는데?
스프링클러가 없죠?
네.
제 차 보시면은 약 그 있죠, 물통.
예, 예,
그거 받아다가 스프링클러 일주, 일주일 돌렸어요.
예. 야,
죽는 줄 알았어요.
그, 그 죽는데 사람 진짜 그거 하려면.
와, 일주일도 못 쉬고, 왜? 물을 줘야 되니까. 너무 가물다 보니까. 마늘 심고 나서 지금 비가 한 번 왔는데 엄청 많이 왔죠.
응. 어, 또 많이 오면 또 너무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예, 예. 엄청 많이 왔는데 쉽게 얘기해서 뿌리가 튼튼하니까 그런 뿌리의 싸움이죠.
응. 응, 뿌리.
예, 뿌리의 싸움이죠.
야, 근데 너무 좋은 게 다 서 있어요.
예.
지금 이게 애들이 퍼지지가 않고 다 이렇게 서 있어, 지금.
예. 아. 팀장님은 다른 농가, 야, 마늘 농가들을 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새, 새순이나 이렇게 나오는 거 보는 거 이제 제 평생 처음 보거든요. 농사를 짓지만.
응, 응.
근데 남들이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좋아.
어떻게 이렇게 키웠냐고 물어보길래, 진짜 어, 마늘 얻어서 심은 거 맞냐고, 우리 거 갖다 심은 거 맞냐고 몇 번 물어보더라고요.
이, 응,
아, 맞다고. 그거 좀 뭐 버리는 거 갖다 심은 거라고.
응, 응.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키우냐고 그랬더니 모르겠어요. 그냥 잘 됐는데요. <laughs> 그러고 말았거든요. 이제 결론은 이제 FMC 농법이 되니까 이렇게 저 어떻게 진짜 저 신기해.
예.
왜 FMC 농법을 하면 이렇게 고르게 크는지. 아무래도 제품이 좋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가성비라고 하죠.
예, 가성비.
예, 예, 적은 비용에 이렇게 효과를 내니까 안 쓸 수가 없죠.
응, 응. 아, 여기 침지했어요, 그러면?
여기요?
네, 정수.
침지도 안 했어.
아, 청 침지 안 하고?
침지도 안 하는 상태예요.
야,
침지도 안 하고 아쿠도 입제 들어가고 물 줄 때 아트플랜, 루핸스, 아쿠도 물 줄 때 과다하게 들어갔다고 보면 돼요.
음, 음,
양이. 물 이천 통에 거의 한 스무 번, 스무 차 정도를 됐으니까 뭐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심고 난 다음에 진짜 좋은 거예요.
음. 아, 아.
난 모르겠어.
네, 좋아요.
기준이, 기준점이 없으니까.
좋아요, 좋아.
네.
진짜 좋아.
그래요.
이건 뭐.
그러면 이제 쉽게 얘기해서 뭐 마늘을 막 그러더라고요. 뭐 일학 사지, 오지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예.
제일 좋은 게 이랑 오지?
일학 오지?
예.
팀장님 보시 일학 오지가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돼요. 지금 여섯 장이면 겨울 버티고, 이제 봄 넘어서 이제 열두 장만 잡으면은 거의 이랑 오지, 사지에서 왔다 갔다 해요.
아, 네. 네. 아, 팀장님 빨리 와보세요. 얘가 뭔지 알아요? 버린 거야.
어떤 거?
버린 거. 마늘 버린 거.
아,
보이죠? 마늘 버린 거.
예.
버린 게 놀라왔네.
예, 버린 것도 올라와. 버린 거. 마늘 심다가 너무 자라서 버린 거야.
네. 어,
이 버린 것도 올라오네. 와. 뽑아도 되나? 이거 봐, 이거 봐봐. 이거, 얘 봐, 얘 봐, 마늘, 이거 봐, 봐, 마늘.
네, 마늘 맞네.
예.
아, 진짜 작은 거 들어갔구나.
예, 보이시죠?
야,
이런 거 들어갔다고. 이런 거.
야.
이거 봐, 봐, 뿌리 봐. 이런 거 심었다고요. 이게, 이제 믿겠죠?
아, 와, 진짜 조금, 이- 와, 이런 마늘을 이렇게 키웠다고?
진짜. 예. 예. 예.
와, 이거 대박인데?
예. 야, 이거는 안 돼. 야, 이거는 못 써.
아,
이거는 나 해봤자 죽어.
어,
이게 버린 거예요. 버린 것도 나오잖아, 이렇게.
그러게.
봐봐, 팀장이. 요거 봐. 버린 거라고.
야, 그러네, 그러네.
뿌리 봐, 얘네들. 이게 끊어져서 그래. 지금 끊어져서 그래.
응, 야,
어, 끊어져서 그렇단 말이에요. 예. 이런 거 심으면 죽는다 하더라고.
어, 너무 작아가지고.
근데, 예. 근데 안 죽어. 나와, 이거 나오는 거 봐요. 고랑이 버린 마늘 이렇게 나오는 거 봐요.
그러니까, 와, 뭐 얘도 너무 사장님의 주종목을 마늘로 바꾸시는 게 낫을 것 같은데?
예. <laughs> 그래서,
어떻게 그런 작은 종, 종구를 가지고 이렇게 만드셨대야?
아, 이제 FMC 농법의 힘이죠. 마늘을 끝을 보면 안 돼요.
예.
아줌마들 농법 보면은 얘네들이 살, 농, 살 건지 안 살 건지 예, 보면 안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심을 때도 이제 중요하겠죠. 기온을 쳤던 것도 이제 깊이나 뭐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진짜 이런 파지 마늘로 이렇게 버려지는 걸로 이렇게 했다는 게, 솔직히 말해서 그, 그 이후로는 신경을 안 썼어요.
음, 음, 음,
현재까지.
어,
신경 안 쓰는 거 치고는 계속 좋죠. 그 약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해야 될지는 몰라요.
음, 음,
저도 그때 그냥 처음에 FMC 농법 초기에 한만 했고, 막 중간에 어떤 약을 쳐야 되거나 뭐 어떤 영양제를 줘야 되거나 해야 되는데, 뭐 영양제 뭐 필요 없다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마늘 이렇게 좋은데 무슨 영양제를 주냐.
음.
응.
음, 끝났네, 끝났어, 진짜.